잘 찾아오셨습니다. 1954년생 갑오생 말띠 선생님들은 빠른 발걸음으로 고난을 넘어 자유로운 정신으로 가정을 이끌고 이웃을 격려해 오셨습니다. 큰 자랑 없이도 약속을 지키시고 책임을 다하며 가족의 활기찬 바람이 되어 오셨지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루고 싶은 소원을 한 줄 남겨주십시오. 새벽마다 이름을 떠올리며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전반적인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은 두 흐름으로 나뉩니다. 9월 1일부터 21일까지는 을사년 갑신월로 갑목의 생장 에너지와 신금의 예리한 질서가 조화를 이룹니다. 갑오생의 바탕은 목의 성장과 화의 열기가 어우러져 속도와 열정이 균형을 이룹니다. 초중반에는 갑목이 말띠의 화 기운을 북돋아 새로운 도전을 부추기고 신금이 금의 힘을 더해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게 합니다. 이 시기에는 아이디어 발굴, 구조 재편, 관계 정비 같은 변화의 물결이 자연스럽습니다. 다만 금과 목의 마찰로 말이 세지거나 일정이 빡빡해질 수 있으니 대화는 한 호흡 늦추고 여백을 두십시오. 9월 22일부터 30일까지는 을사년 을유월로 유금의 규정력이 강해지며 마무리가 단단해집니다. 유금은 숫자와 문서의 힘을 키워 말띠의 판단을 선명하게 하고 을목은 시작의 기운을 활용해 결실을 깔끔히 맺게 합니다. 따라서 이번 달은 초중반의 계획과 가지치기를, 후반의 계약과 기록을 굳히는 2단 구성으로 운영하십시오. 갑오의 목화 조합은 변화 속에서 속도를 발휘하니 새 일보다는 진행 중인 일에 깊이를 더하면 성과가 단단합니다. 집안 에너지는 현관과 거실 동선을 비우고 은빛과 주황 포인트를 작게 더해 금과 화의 조화를 부드럽게 맞추십시오. 이제 재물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신월 구간인 1일부터 21일까지는 신금이 갑오의 목을 돕는 덕에 계산의 정확성이 높아지고 갑목이 새 지출을 유도하니 불필요한 비용을 과감히 줄이고 소규모 테스트만 허용하십시오. 요금제 재조정, 카드 연회비, 중복보험, 자동 구독을 먼저 정리하십시오. 큰 지출과 계약은 초안을 잡되 서명은 후반으로 미루십시오. 을유월 구간인 22일부터 말일까지는 금의 규율이 강해져 협상과 문서 작업이 수월합니다. 계약 갱신, 임대차 조정, 가격 협상, 세무 확인 같은 일에 유리하니 이 시기에 마무리하십시오. 현금 비중을 약간 높여 안정감을 유지하고 투자에서는 수비 중심으로 분할 접근하십시오. 새 종목이나 사업은 소액으로 시험하고 보유 자산은 목표가와 손절선을 적어 책상 앞에 두십시오. 금은 기록을 좋아하니 거래 내역, 영수증, 합의사항을 반드시 문서로 남겨주십시오. 건강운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갑신월의 금목 긴장은 근육과 관절의 뻣뻣함을 유발하고 신금의 건조함이 호흡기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1일부터 21일까지는 물 섭취를 자주 나누고 어깨와 목 라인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매일 하십시오. 한낮의 과도한 활동은 피로를 키우니 중요한 일은 아침과 저녁으로 배치하십시오. 22일부터 30일까지는 유금의 수축성이 피부와 관절 건조를 부각시킬 수 있으니 실내 습도를 유지하고 목과 허리를 따뜻하게 보호하십시오. 수면 시간을 고정하고 미뤄둔 검진, 치과, 안과 같은 일상 검사는 유금 구간에 예약해 실행하십시오. 금의 달에 기록된 건강 약속은 이행률이 높습니다. 귀인운을 깊고 넓게 살펴보겠습니다. 가까이 하면 복이 들어오는 띠는 호랑이띠, 개띠, 토끼띠입니다. 말, 호랑이, 개는 삼합을 이루어 추진, 전략, 안정의 세 축이 단단해집니다. 갑신월 구간에서는 신금이 호랑이띠의 대담함과 연결력을 빛나게 하고 개띠의 충성심이 화의 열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토끼띠와는 합의되어 실무와 비용을 유연하게 조율합니다. 을유월 구간에서는 유금의 문서력 덕에 규정, 제도, 계약이라는 얼굴의 귀인이 다가오니 은행 창구 직원, 관공서 담당자, 병원 코디네이터, 학교 행정처럼 숫자와 규칙을 다루는 사람이 큰 도움을 줍니다. 첫 만남은 오전에 잡고 목표와 마감일을 먼저 묻고 필요한 서류를 현장에서 체크리스트로 정리하십시오. 단정한 복장과 금속성의 깔끔한 소품은 신뢰를 올려줍니다. 반대로 무조건 피해야 하는 띠는 쥐띠, 뱀띠, 양띠입니다. 말과 쥐는 정면 충으로 감정이 급히 치솟고 말과 뱀 사이에는 사소한 말꼬투리가 길게 남으며 말과 양의 조합은 책임의 경계가 흐려져 애매함이 잦습니다. 이 조합에서는 돈거래, 보증, 공동명의, 공동창업을 금하십시오. 부득이 협업해야 한다면 금액, 기간, 역할을 한 줄씩 분명히 적어 문서로 주고받고 면대면보다 문서 교환 중심으로 진행하십시오. 시간대는 한낮의 과열을 피하고 오전 이른 시간 또는 해질 무렵을 택하십시오. 이렇게 오행의 상생과 상극을 길 관리의 기술로 바꾸면 귀인은 사람, 제도, 규칙, 기록의 다양한 형태로 선생님을 돕습니다. 사업과 직장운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일부터 21일까지 갑신월에는 기획과 가지치기가 핵심입니다. 조직도와 동선을 다시 그리고 수익이 낮은 품목과 불필요한 공정을 덜어내십시오. 내부 문서의 제목과 버전 관리를 표준화하고 보고서는 핵심 세 줄을 맨 앞에 두십시오. 납품, 견적, 하자 기준은 숫자로 정리하십시오. 22일부터 말일까지 을유월에는 문서와 계약의 품질을 끌어올리십시오. 약관, 계약서, 가격표, 메뉴판, 상품 사진 같은 고객 접점 문서를 단정하게 정돈하십시오. 자영업은 단골 재방문 설계가 매출을 지켜줍니다.
묶음 상품, 재구매 쿠폰, 예약 할인, 체험용 소포장을 준비하고 결제 전 영수증 문구를 따뜻하고 명료하게 바꾸십시오. 직장에서는 일정표와 역할 분담표를 새로 짜고 윗선 보고는 한 단계 빠르게 올리십시오. 회의는 짧게, 결정은 명확하게 끌고 가십시오. 이직이나 전직을 준비 중이면 갑신월의 이력서와 포트폴리오의 뼈대를 잡고 을유월의 추천인을 확보하고 서류를 확정하십시오. 면접 예상 질문과 답을 녹음해 말의 날을 다듬고 파일명과 폴더 구조를 표준화하십시오. 이제 길한 날짜를 전합니다. 9월 7일, 11일, 15일, 19일, 23일, 27일은 흐름이 자연히 붙는 날입니다. 이 가운데 7일, 11일, 15일, 19일은 갑신월의 금, 기운이 계획과 교섭에 유리하고 23일, 27일은 을유월의 문서력과 규정성이 살아 서명과 정리에 좋습니다. 첫 만남은 오전에 잡고 서명은 오후로 배치하십시오. 이동은 한낮에 가장 뜨거운 시간대를 피해 가십시오. 길한 숫자를 권합니다. 7, 11, 14, 21, 28, 35, 42의 조합을 사용하십시오. 7과 11은 화의 열기와 금의 질서를, 14와 21은 실행과 연결을, 28과 35는 마무리의 흐름을, 42는 여유로운 결실을 상징합니다. 같은 끝자리만 몰지 않도록 분산하십시오. 길한 색깔은 주황색, 검정, 은회색입니다. 옷의 포인트나 지갑, 펜, 카드 지갑처럼 자주 손이 가는 소지품에 담아 집중과 안정감을 높이십시오. 공간에는 은빛과 회색의 작은 메탈 포인트를 더해 유금의 질서를 부드럽게 들이십시오. 현관 거울의 프레임, 책상 펜꽂이처럼 눈에 자주 들어오는 자리에 두면 효과가 좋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지켜야 할 점을 정리하겠습니다. 갑신월 구간에는 새 계획을 크게 펼치기보다 불필요한 가지를 과감히 자르십시오. 말은 짧고 부드럽게 하시고 일정은 여유를 두어 변수에 대비하십시오. 을유월 구간에는 문서, 계약, 약정, 가격표를 단정하게 정리하고 핵심 조건은 메일로 재확인하십시오. 낯선 링크와 전화는 즉시 끊고 기관 공식 채널에서 재확인하십시오. 과로와 밤샘을 금하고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지키십시오. 가족 간 돈 문제는 선을 분명히 두고 도와줄 일은 금액과 기간을 명확히 정하십시오. 이렇게 금의 질서로 생활을 다듬으면 화의 지혜가 자연히 살아납니다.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필요한 마음가짐을 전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을은 거두는 계절이지만 먼저 마음의 창고를 정리해야 알맹이가 드러납니다. 하루의 시작에 감사 한 줄을 적고 오늘 반드시 할 일 한 가지를 정하며 잠들기 전 스스로에게 칭찬 한 줄을 건네십시오. 작은 선행을 하루에 하나씩 실천하십시오. 화는 바람을 타고 뻗어나가며 들판을 밝힙니다. 말띠의 화 기운은 그 자유로움에서 복을 키웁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걸음을 이어가십시오. 그러면 남은 해가 고르게 밝아집니다. 아울러 인생은 앞지르기의 경쟁이 아니라 계절이 바뀌듯 호흡을 맞추어 한 칸씩 채워가는 길입니다. 오늘의 나에게는 친절을 베풀고 어제의 실수는 경험으로 받아들이며 내일의 나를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하십시오. 배우는 마음을 놓지 말고 매달 한 권의 책을 읽고 한 사람과 깊은 대화를 나누십시오. 건강을 위한 걷기와 규칙적인 수면으로 몸의 리듬을 지키고 돈은 목적이 아니라 도구임을 기억하여 필요한 만큼 쓰고 남은 것은 미래의 나와 가족을 위해 차곡차곡 쌓으십시오. 관계에서는 먼저 안부를 묻고 고맙다는 말을 아끼지 말고 기쁨은 크게 나누고 서운함은 작게 다루십시오. 오늘 할 수 있는 가장 선한 선택을 한 가지 실천하십시오. 그 작은 선택들이 모여 선생님의 남은 길을 가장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소원을 남겨주십시오. 그 소원을 매일 새벽에 품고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